네, 안녕하세요. 꿈스다방 스텔라입니다. 제가 지금 방콕에 거주하고 있어서 지인분들이 태국이나 방콕에 오시면 어떤 물건을 사가야 할까 물어보시는 분이 많습니다. 제가 직접 써보고 이거는 정말 괜찮다, 지금 알려드릴 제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이거예요. 선실크라고 써있죠? 이 제품은 헤어팩 제품이에요. 그런데 제가 한국에서도 거의 많이 써봤어요, 헤어팩 제품을. 그런데 거의 대부분 몇만 원짜리도 한 번에 좋아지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저도 후기가 워낙 좋고 이거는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거를 판매하시길래 저도 한두 달 전에 써봤는데 정말 너무 좋아요. 정말 제가 써본 헤어팩 중에 인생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앞에 보시면요, 보시죠? 정말 딱 봐도 정말 오일리해요. 끈적끈적. 이거를 머리에 도포하시고 한 3분? 또 5분 정도 하시면 정말 머리 헹구실 때 느낌이 달라요. 저는 제가 트리트먼트 제품을 많이 써봤기 때문에 이렇게 좋다라고 생각하는 제품은 처음이에요. 이거는 제가 다 쓴 제품이에요. 오늘 부츠에 가서 새로 사왔습니다. 이거 프로모션에서 99바트예요. 99바트는 이제 하나로 환전하면 한 3,500원 정도? 근데 이 제품은 정말 여성분들이 가성비 좋다고 하죠. 정말 이거 사가셔서 지인분들 선물 주시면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첫 번째 제품이고요. 또 태국이 이렇게 헤어팩 제품이 성능이 좋은 이유가 한국만큼 수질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머릿결이 많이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제품이 좀 많이 발전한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제품은요, 바로바로 레틴 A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도 구매 대행으로 많이들 구입하는 제품이시고요. 이미 너무 많이 태국에 오시면 꼭 사야 할 그런 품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솔직히 많이 써보진 못했어요. 그런데 제가 지인들을 많이 선물해 드렸어요. 특히 저희 엄마가 이 제품을 너무 효과를 많이 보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오셨는데 100개를 사가셨습니다. 주문을 받으셨다고? 그만큼 미세주름이나 또 이렇게 조금 미백 효과도 상당히 뛰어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건 0.5 제품이지만 0.05지만 0.025부터 시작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수치는 약간 미백 기능성 함유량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가끔 바르고 있는데요. 제가 아직까지 모유수유를 하기 때문에 이제 간혹 가다가 아주 깨알 만큼 바르고 있어요. 이런 데 바르고 있는데 정말 바르고 난 다음에는 약간 조금 더 기분상 더 좋아지는 기분도 있고요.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주의사항도 살펴보셔야 돼요. 레틴에이 크림은 스티바 크림과 성능이 동일하다고 하니까요. 사용하신 다음에는 선크림도 많이 발라주시고 또 사용하실 때도 약간 따가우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수분크림이랑 함께 발라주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또한 귀국 선물로 가져가시면 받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는요, 바로 비비파본지입니다. 이 제품은 홍진영 씨가, <laughs> 홍진경 씨랑 헷갈려요. <laughs> 홍진영 씨가 자기 파우치를 공개했었죠. 그래서 난리가 났었어요. 방콕에서도 구매 대행하고 아주 난리 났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저렴해요. 지금 가격이 올랐다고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파우더 형식이에요. 보이시죠? 파우더인데 이거의 장점은, 가장 큰 장점은 화장이 몇 시간 지나도 기름기가 없이 그냥 그 유지가 오래된다고 해요. 저는 솔직히 제가 약간 건성이라서 이거를 많이 사용하진 않아요. 하지만 너무 번들번들하거나 화장을 오래 지속하고 싶을 때 가끔 사용합니다. 이 제품은 30바트? 한국 돈으로 한 1,000원 정도? 정말 저렴하죠. <laughs> 전 예전에 이 제품이 뭔지도 몰랐어요. 매일 편의점이나 아니면 슈퍼에 가서 있어도 아이들한테 바르는 제품인가 파우더인가 했는데 그때 한국에서 매스컴에 타서 그때 알게 됐습니다. 이 제품도 아직까지도 한국에서는 여기 현지 가격이랑 한 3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 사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이것도 많은 분들이 기본적으로 태국에 오시면 사가시는 제품이죠. 바로 추잉. 이렇게 젤리 같은 제품인데요. 저는 먹어본 결과 마이쮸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훨씬 자연적인 맛이에요. 이 야구르트 맛, 바나나 맛, 딸기 맛, 옥수수 맛이 가장 인기가 있는 제품인데 오늘 가보니까 다 팔렸어요. <laughs> 한국 사람들이 옥수수 맛만 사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인기가 있고요. 또 이 제품도 프레질도 상당히 인기가 있는데요. 이거는 똠양꿍 맛. 태국에서만 판매하는 제품이라서 또 이런 것도 기념으로 많이들 사가시더라고요. 제가 먹어봤어요. 먹어봤는데 정말 똠양꿍을 먹는 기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똠양꿍이나 이런 거 태국의 특산물 이런 거 선물 주실 분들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사가시면 아마 태국의 맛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네, 보시면 악어 혈액 캡슐이에요. 저도 방콕에 거주하면서 거의 처음 봤어요. 한국에선 본 적이 없고요. 네, 이 제품을 저희 신랑 친구 지인분이 주셔서 복용하고 있는데요. 이거 안에는 캡슐이에요. 그래서 이게 악어 혈액이 들어있는데요. 악어 혈액에는 저희가 모르는 그런 기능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저희 신랑이 복용하고 너무 좋아서 지금 저희 친정 부모님 또 신랑 친구 지인들한테도 지금 보내드렸나 봐요. 너무 좋다. 기능을 보면은 빈혈, 생리불순, 피로회복, 난임, 당뇨병, 저혈압, 암환자, 빈혈, 원기회복, 이런 좋은 캡슐도 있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방콕에 거주하면서 소소하게 오신 분들 사갈 수 있는, 사가시면 좋은 선물 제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태국의 방콕에 오셔서 사갈 만한 제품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꿈스타방 스텔라였습니다. 바이.